하늘문을 여는 오일밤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영적 상태는 어떻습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교회력 마지막 금요 기도회입니다. 이제 우리는 여행의 끝에 더욱 가까이 왔습니다. 마지막 때를 생각하여야 합니다. 마지막 때는 바쁜 시간, 위험한 시간입니다. 마지막 때는 구원이 가까운 시간입니다. 우리의 길을 살피고 걸음걸이를 더욱 빨리 하여야 합니다. 지금은 깰 때입니다. 세상적 욕망과 욕심, 게으름과 태만, 영적 죽음의 잠, 영적 병듦의 잠으로부터 깨어 기도할 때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의 말씀과 같이 밤이 벌써 지나고 낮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옷을 입을 시간입니다. 스스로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을 시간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벗고 입는 문제는 영적 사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죄에 물든 어둠의 옷, 옛사람의 옷은 벗어버리고 예수를 옷 입듯 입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울 선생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리스도를 입으라, 빛의 갑옷을 입으라고 하였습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어둠의 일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고 그리스도를 힘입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새 사람을 입고 그리스도를 힘입고 빛의 갑옷을 입지 않으면 천국에 거할 수 없습니다. 천국은 쭉정이가 아닌 오직 알곡만 거할 수 있습니다. 곡식이 있는데 언뜻 보아서는 알곡과 쭉정이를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빈 쭉정이가 알곡 같고 알곡이 쭉정이 같습니다. 손으로 일일이 가릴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가리기 위하여 농부는 바람 부는 곳을 등에 지고 키를 위아래로 흔듭니다. 그러면 알곡은 무겁기 때문에 날아가지 않고 자꾸 안으로 들어옵니다. 쭉정이는 어떻습니까? 쭉정이는 바람을 이기지 못하고 바람에 날려 키 밖으로 날아가 버립니다.
그 다음에 농부는 쭉정이를 버리거나 불에 태워버립니다. 쭉정이의 결국은 지하 불못입니다. 마찬가지로 쭉정이 신자 역시 바람을 이기지 못하고 날아가 버립니다. 쭉정이 신자는 쾌락의 바람, 욕망의 바람을 따라 세상으로 날아가 버립니다. 그러나 알곡 신자는 바람이 불수록 어려움이 올수록 점점 더 하나님께로 나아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보십시오. 그들의 믿음의 진가가 나타난 때가 언제였습니까? 그들의 믿음의 진가가 나타난 때는 시련의 바람이 불 때입니다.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 곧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포로로 잡혀서 신상에 절하지 않는다면 죽어야 하는 풍전등화의 현실 앞에서 그들의 알곡신앙, 알곡 믿음은 드디어 빛을 발하였습니다. 고난의 대명사 욥을 보십시오. 욥이 위대한 신앙의 모범이 된 것은 시련의 바람 때문입니다. 욥은 그토록 거센 바람이 불어올 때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고난의 대명사 욥은 하나님께 오히려 더 가까이 갔습니다. 고난의 대명사 욥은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고 증거하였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에게 어떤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인생의 풍랑과 믿음의 시련들이 있을 때마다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을 더욱 붙드는 알곡 신자가 되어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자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이 시간 오일 밤 기도회를 통하여 영적 죽음의 잠, 영적 병듦의 잠으로부터 깨어 기도하며 새 사람을 입고 그리스도를 힘입고 빛의 갑옷을 입은 후 세상 풍파를 다스리는 알곡 신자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견고히 세워가는 놀라운 역사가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큐티 일. 지금 여러분의 영적 상태는 어떻습니까? 이. 지금 여러분은 어떤 옷을 입고 계십니까? 삼. 지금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평화를 누리고 계십니까?